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최재화 교수님, 조지 워싱턴대 교수님이시고 CAFA 플랫폼 발명가시잖아요.
아, 네네.
그 교수님 강의 노트에 나오는 집단 인공지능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네, 그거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특히 CAFA 프레임워크에서 말하는 네 가지 핵심 차원, 이게 뭔가 좀 복잡해 보이기도 하고 오늘 이걸 좀 명확하게 이해하는 걸 목표로 해보죠.
좋습니다. 그 카파라는 게 그냥 에이아이 모델 이름이 아니라 훨씬 큰 그림이에요. 뭐 프레임워크, 플랫폼, 커뮤니티, tokenomics까지 다 아우르는 어, 하나의 생태계 같은 거죠.
아, 생태계요.
네. 그 중심에 집단 인공지능 개념이 딱 있는 거고요. 이게 단순히 뭐 성능 좋은 에이아이를 넘어서서 인간의 어떤 사고 과정이나 사회적인 필요 이런 거랑 더 깊게 연결된 에이아이를 만들자는 비전이거든요.
그렇군요. 그럼 그 네 가지 차원 하나씩 좀 살펴볼까요? 첫 번째가 에이전트 간 협업이던데요.
네, 맞아요. 상호 에이전트 협업.
이건 뭐 쉽게 말해서 전문가 여러 명이 팀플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까요? 각자 잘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모여서 같이 일하는 거.
어, 네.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비슷해요. 예를 들어 어떤 연구 프로젝트를 한다 치면 데이터 수집 잘하는 에이전트, 뭐 분석 잘하는 애, 글 쓰는 애 이렇게 각자 맡아서 하는 거죠.
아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합친 것 이상의 결과, 그러니까 시너지를 내는 거예요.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라 삼이나 사가 되는 그런 거요.
시너지요.
네. 개별 에이전트 혼자서는 절대 못 풀 것 같은 복잡한 문제를 이 협업을 통해서 풀어내는 거죠. 노트에 나온 에이전트 Planistellar framework라는 게 아마 이런 협업을 가능하게 하는 어떤 기반 시스템? 그런 걸 구상하는 것 같고요.
아, 단순히 일을 나누는 게 아니라 합쳐져서 뭔가 새로운 능력이 생기는 거군요. 되게 흥미롭네요. 그럼 두 번째 차원은요? 에이전트 내 협업이던데 이건 또 뭔가요? 에이전트 안에서요?
네, 맞아요. 이번엔 에이전트 하나, 그 안에서 일어나는 협업이에요.
한 놈 안에서요?
어떻게?
그러니까 에이전트가 어떤 작업을 처리할 때 그 작업의 단계마다 혹은 뭐 대화의 한 턴, 한 턴마다 가장 적합한 여러 AI 모델들을 내부적으로 바꿔가면서 쓰는 거예요.
아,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서 학생을 가르치는 AI 에이전트가 있다. 그러면 이제 학생이랑 막 질문하고 답하는 소크라테스식 대화가 필요할 때는 거기에 특화된 모델을 딱 쓰고, 그러다 학생이 답변한 내용을 요약해야 할 때는 또 요약 잘하는 모델을 내부적으로 부르고, 또 뭐 사실 확인이 필요하면 규칙 기반 시스템 같은 걸 또 쓰는 거죠.
네. 와, 그럼 에이전트 하나가 되게 여러 개의 뇌를 가진 느낌인데요? 그 순간순간 제일 좋은 걸 골라 쓴다니?
그렇죠. CAFA 플랫폼의 유연한 모델 선택 기능이 바로 이런 걸 가능하게 하는 거고요. 핵심은 최적화죠. 모든 단계에서 제일 비싸고 큰 모델을 쓸 필요는 없으니까요.
아, 효율적이면서도 성능을 높이는 방법이군요.
네, 맞습니다. 자원도 아끼고 상호작용의 질도 높이고 전반적인 성능을 극대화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차원, 패러다임 간 협업. 이건 좀 더 근본적인 얘기 같아요. 카파의 기반 AI 그 자체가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
맞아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카파의 핵심, 그 파운데이션 에이아이라는 게 요즘 많이 쓰는 엘엘엠, 거대 언어 모델 하나만 지칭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럼 뭔데요?
기계학습 기반의 엘엘엠이랑 그 예전부터 있던 상징적 AI, 규칙 기반 AI 시스템 있잖아요.
네네, 논리적인 거.
그렇죠. 이 두 가지 서로 다른 접근 방식을 합친 하이브리드 형태를 지향한다는 겁니다.
하이브리드 AI? 왜 굳이 이렇게 다른 걸 섞는 거죠? 장단점이 있을 텐데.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 엘엘엠 같은 기계학습 모델은 데이터 보고 유연하게 배우는 건 잘하는데 가끔 왜 그런 답을 내놨는지 설명이 좀 어렵거나 약간 논리적으로 안 맞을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블랙박스 같을 때가 있죠.
네. 반면에 상징적 에이아이는 추론 과정이 투명하고 논리적이죠. 그러니까 이 둘을 합치면 학습 능력은 뛰어나면서도 그 결과를 설명할 수 있고 또 논리적으로도 탄탄한 훨씬 믿을 수 있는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유연함과 엄밀함을 동시에 잡으려는 거군요.
그렇죠. 특히 뭐 의료나 금융처럼 신뢰성이 아주 중요한 분야에서는 이게 필수적일 수 있고요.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차원이네요. 인간 기계 협업. 이건 또 ontology 모델이라는 게 핵심이라고요?
네. 어쩌면 이게 카파를 가장 특별하게 만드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 ontology라는 건 쉽게 말해서 특정 분야의 지식 체계, 예를 들어 의학 분야의 모든 개념들, 뭐 질병, 증상, 약, 치료법 이런 것들 사이의 관계를 인간 전문가들이 미리 딱 구조화해서 정의해 놓은 거예요. 일종의 지식 지도 같은 거죠.
지식 지도요? 그럼 에이아이가 그 지도를 보고 배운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에이아이가 그냥 데이터만 보고 알아서 배우는 게 아니라 인간 전문가들이 만들어 놓은 그 ontology, 그 지식 구조 위에서 작동하도록 하는 거예요.
에이아이의 어떤 이해나 추론 과정을 인간의 지식과 가치에 맞게 좀 더 정렬시키는 거죠.
아, 에이아이가 혼자 막 나가지 않게 인간의 지식으로 방향을 잡아준다는 느낌이네요.
정확해요. 단순하게 에이아이한테 일을 시키는 걸 넘어서서 인간의 전문성이 에이아이의 능력을 키워주고 또 에이아이는 인간의 지능을 확장시켜주는 그런 진정한 지능 파트너십을 만들려는 거죠. 그래서 CAFA 커뮤니티, 그러니까 전문가들의 지속적인 참여가 여기서 엄청 중요해지는 거고요.
그렇군요. 자, 오늘 네 가지 차원을 다 살펴봤는데요. 정리해보면 카파의 집단 인공지능이라는 건 그냥 에이아이 여러 개 모아놓은 게 아니라 뭐랄까?
음, 다층적인 협력 구조.
네, 에이전트들끼리 또 에이전트 내부에서 그리고 서로 다른 종류의 에이아이 기술끼리 마지막으로는 인간과 기계가 정말 여러 레벨에서 협력하는 거네요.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시스템 같아요.
맞습니다. 목표는 결국 더 강력하고 또 유연하고 설명 가능하면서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생태계를 만들자는 거죠.
오늘 이야기 나누면서 그 그림이 훨씬 선명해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거리는 이거겠죠. 과연 이런 다층적인 협업 시스템이 미래의 인간과 에이아이의 관계를 어떻게 바꿔놓을까?
아, 관계의 변화요?
네, 에이아이가 그냥 편리한 도구를 넘어서 정말 우리와 함께 고민하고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진정한 의미의 지적 파트너가 될 수 있을지, 이건 앞으로도 계속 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질문인 것 같습니다.